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요, 요게, 요괴 메달을 샀는데요. 했는데, <clears throat> 이렇게 다 샀거든요? 근데 그것도 일단은 봉지 넣는 건 좀 힘들 것 같아서 같이 소개 안 하려고 했어요. 그래서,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어디 갔다. 이거, 뭐랑, 이거랑 뭐가 나왔지? 얘인가? 얘인가? 아, 또 이렇게 있고 오늘 있고요. 일단 오늘, 일단은 이거 먼저 하지 말, 이렇게. 얘는 아직 안 열어본 거야. 저는 열어보려 했는데 그냥 안 열어본 거 진짜예요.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열어본 거. 일단은 얘 마, 맥, 맥, 맥이고요. 아스라라비. 오늘 제가 오늘 남자들, 남자애들이랑 어, 오늘 정말 재밌게 놀아가지고 늦, 늦게 좀 들어왔어요. 한 일곱 시쯤에 들었거든요. 네, 그게 제가 원래 이렇게 늦게까지 들어, 늦게까지 들어오진 않아요. 근데 오늘 진짜 많이 노는 것 같아요. 요게 검사. 더 많이 놀 때도 있죠. 음, 나보랄몸. <clears throat> 좀 징그러워. 이렇게 오늘 뽑은 거고, 뽑은 거고, 근데 이거 안, 이거 안 연 거. 일단은 이렇게. 음, 노말이네요. 풍술사. 징그럽네. 난쟁이 같아. 오십일 나온데? 큐알코드 어제 있으면 정품 아니고요. 이거 사서 붙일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구하는 법 어디요? <laughs> 나 봤어. 어떡해. 보셨죠? <laughs> 아, 어떡해. 사자견 나왔어요. 저희 오빠 이거 <clears throat> 되게 좋아하거든요. 반짝반짝거리고. 이거 아시죠? 백멍이 진한가? 그래요. 뭐, 뭐, 될 거예요, 아마. 사자견. 있고요. 제가 요가 찬 지 한 사 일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. 네, 일단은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은 제가 전에 뽑았던 거. 제가 소개를 많이 안 했어요. 근데 다 소개하겠습니다. 이거 소개했던 것까지. 다 섞어서. 일단 로봇냥. 좋겠구나. 물론 있고. 못자요. 무사뱀. 쌤새. 요게인, 요게인이 하나 더 있는데. 어디 갔지? 요게인, 요게인, 요게인. 여기다.
그리고요, 맥. 써있던 거, 나불알멈, 얼룩덜룩, 은혜경, 이거 하나 두 개, 두 개인데 상관없고, 요괴 검사, 항멍이, 귀엽죠. 뻥녀. 제 옆에도 뻥녀 있어요. 파울라이온, 콩술사, 사자견, 아스라나비, 가시냥. <clears throat> 진짜 사자견. 대박. 이거 참, 이거 진짜 쓰는데, 진짜. 이렇게 있고요. 어, 앞으로 녹다하시는 분은 신고할 거고요. 뭐, 관종이나 아니면 욕하는 거, 어떤, 뭐, 이거나, 이거나 그런 거 올리시면 제가 신고할 거고요. 그리고 같이 하시는 분도 신고할 수 있죠. 같이 하시는 분도 신고할 거고요. <clears throat> 네, 그럼 이렇게 끝날 거고요. 자, 구독자 정말 감사드립니다. 바이바이.